오, 잘 됐네.
오, 와우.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진짜 잘 됐는데요? 아, 맛있는 냄새.
향이 좋지.
예.
모락모락 올라오는 김과 함께 구수한 향내가 퍼지는데 이게 또 소박하지만 그 맛과 향은 일품인 곤드레 밥상입니다.
아, 여기도 뭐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
싱싱하고.
예. 아, 되게 잘 자랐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요. 자라나는 채소를 보는 것도 또 녀석들로 끼니를 챙기는 것도 재미가 좋아요.
조금 이따 식사라도 좀 해야 되니까.
예.
뽑아, 그냥.
아, 그냥 뽑아요?
워낙 많으니까
예.
좋은 거만. 요거는 정로메인.
청로메인.
적.
적. 진짜 싱싱하네.
그러니까.
아, 벌써 이게 냄새가 싱싱하네요.
다른 것도 좀 뜯지?
상추?
상추도 좀 뜯고.
근데 이거 상추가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요거는 이제 치마 상추라고.
진짜 이게 치마 같네, 치마.
여자들 옛날 치마 있잖아.
예.
좋은 걸 많이 해놨더니 배추만 하네, 배추, 상추가.
예. 오, 진짜, 진짜 크다. 유기농 마트 같아요. 유기농 마트.
이게 완전 유기농이지, 이거. 내가 이렇게 키워서 먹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건강 생각하고 아주 소소한 행복이야.
예. 예.
이거 아주 찐 나오는 거 봐봐, 이게.
와, 이게 몸에 좋은 거잖아.
아주 싱싱하게.
야, 그러네.
그렇지?
하얗게 그냥. 야, 여기는 이렇게 장독대로 꾸며놓으셨네요.
그렇지. 아, 보기 좋고, 또 이제 나중에 쓰려고,
오. 예. 되게 정겹네요, 이게.
분위기가 좀 편안하지.
예. 예. 어? 저긴 뭐예요?
토굴.
아, 톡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토굴 만든 게 아니고, 이제 토굴을 팔려고 준비해 놓은 거야.
아, 뭐 파놓으신 것 같은데?
아니죠. 지금 준비만 해놨어.
아, 지금 작업 중이신 거예요?
작업 중이야.
아, 이렇게 깊게 파지는 않으셨구나, 아직.
이제 파는 도중이야. 파는 도중.
아.
뭐 산생활에 적응하고 나니까 차츰 필요한 것들이 생기기 시작했죠. 그래서 요 토굴도 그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야, 근데 이만큼 팠는데도 들어오니까 시원하네요.
시원해.
오, 이 한기가 딱 느껴지는데요?
바람.
와.
한 3, 4m만 더 팔려고.
3, 4m?
이제 그래 이제 음식물도 좀 가서 저장해 놓고 이러려고 이제 만드는 거야.
예.
힘 붙이지 않는 한계 내에서만 그냥 지금 조금 조금씩 하려고.
네, 토굴과 함께 요즘 한창인 작업이 바로 찜질방. 되찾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몸에 좋은 공간도 이렇게 틈틈이 만들고 있습니다.
아, 여기 닭장이 있었네요.
여기 청계도 있고, 노란 것도 있고, 그게 곤드레야, 이게.
곤드레.
요거 해가지고 밥 한번 해 먹자고, 점심에.
아, 곤드레 밥 좋죠.
요게 이제 고려 은근기라고 그러는 건데, 요게 이제 혈압에도 좋고, 혈액순환에도 좋고.
곤드레.
왜 노래 부르려고?
아니요?
곤드레 만드레. 이게 곤드레 뜯으면서 노래 하나씩 불러줘야지.
예. 곤드레 만드레 나는 취해버렸어.
취해버렸어.
황산벌의 계백 맞서 싸운 관창 요즘 여자랍니다. 다 연결이 되네.
예, 곤드레로 어떤 음식을 맛볼지 그 기대감에 노래가 절로 나오나 본데, 예, 자연인이 키운 신선한 재료들로 한번 만들어보죠.
요거 좀 도와줘.
아, 네. 야, 이건 뭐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요.
존경하는 양반이 산에서 산다니까 선물로 준 건데,
예. 이게 뭐예요? 용도가 뭐예요?
이게 이제 거꾸로 타는 이제 보일러야. 거꾸로 타는 보일러.
예, 이게 요리할 때는 물론 추운 겨울에는 난로로도 사용하는 아주 유용한 물건인데요.
아, 예.
이렇게 나무를 넣어. 나무를 넣고 또 밑에도 나무를 넣고.
예. 밥 그 2인분 하는 거 치고는 이게 좀 큰 거 아니에요?
재밌잖아. 이게 야외 왔으니까 좀 재밌게 해 먹어야지, 밥을.
그쵸. 밑에서 피운 불은 한 바퀴 돌아서 올라오게 되는데 요게 또 그 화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요거는 여기다 올리는 거야, 여기다.
아, 그 위쪽에다 올리는 게 아니라.
자자, 이제 곤드레를 데쳐야 하는데요.
금방 다 데쳐져.
예.
물속에 안 잠기면은 파랗지를 않고 까매져 버려, 까매져.
오, 맛있겠다.
아, 맛있지.
예.
이제 볶아가지고,
아, 이걸 또 볼까요?
그래 볶아야지.
손놀림을 보니까 음식을 잘하시는 손놀림이에요.
아이, 소금 조금 넣고,
아니, 요게 딱 이렇게 보면 알거든요, 손놀림. 요거는 들깨가루,
요 들깨가루 조금 넣고, 요 생들기름, 생들기름.
들기름. 그렇죠. 나물은 들기름에 볶아야 맛있더라고요.
그렇지, 생들기름 좀 넣고.
아, 이게 지금 산속에 계신 요리 고수 같아요.
그래.
예. 지금 딱 그 앵글 딱 안으로 비춰진 모습이, 예.
괜찮아?
산속의 고수.
아, 뜨거라. 어, 뜨거, 뜨거, 뜨거.
아, 벌써 이게 하시는 게, 볶는 게 다르네요.
자, 됐습니다.
아, 요거를 볶아서 넣는 거예요?
이제 볶아서, 그렇지.
그리고 요걸로 밥을 하고. 오, 원래 곤드레밥이 이렇게 하는 건가요?
딱 위에다 고소하고.
곤드레 나물을 해야 되네, 나물. 어? 들기름 좀 넣고 이것도
소금 넣고.
소금 좀 넣고 어디로 들깨가루 좀 넣고. 요거는 이제 맛간장, 요거 대충 해서 맛있게 먹으면 돼.
그렇죠, 그렇죠. 곤드레 밥에 또 곤드레 나물 볶음까지. 아, 이게 만드는 법도 간단해서 금방 완성이 됐어요.
와.
조금만 밑으로 내려. 한번 먹어봐. 손으로 먹어, 손으로.
한번 먹어볼까요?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아, 야.
최고야. 오, 잘 됐네.
오. 와우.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진짜 잘 됐는데요? 아, 맛있는 냄새.
향이 좋지.
예.
모락모락 올라오는 김과 함께 구수한 향내가 퍼지는데 이게 또 소박하지만 그 맛과 향은 일품인, 예, 곤드레 밥상입니다.
간장 넣고 한번 비벼봐.
예, 예. 간장 양념에 비벼가지고.
한 숟갈 떠야지.
예.
최고지?
와. 야, 밥에 곤드레가 들어갔을 뿐인데 이게 이런 맛이 나네요.
그니까. 여기서 쌈도 한번 싸봐봐.
야, 진짜 맛있네요. 싹 올려가지고 딱 올려가지고 말아서. 야, 곤드레 밥을 싸 먹으니까 진짜 더 맛있네요.
그치?
예, 그냥 쌈밥보다 심지어 된장도 맛있어요.
맛있어. 입 찢어질 정도로 그냥.
저도 한번 입이 찢어질 정도로 한번. 아, 그리고 이게 채소가 진짜 신선해요. 정말 고기 반찬 안 부럽습니다.
맞아.
이 곤드레 있으니까.
내가 아팠을 때게 19kg가 빠졌어. 근데 이제 좋은 거 먹고 뭐 전체적으로 다 돌아오진 않지만은 거진 예전에 근육량 외에는 별로 차이가 안 나, 지금은. 그만큼 몸이 좋아진 거야.
예.
자연 속에서 비로소 행복을 맛보며 자유롭고 건강한 삶을 살고 있다는 자연인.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 몸과 마음이 지치고 병들 수밖에 없는 아주 고된 인생이었습니다.
가정 형편이 갑자기 어려워져가지고 이제 식구들도 많고 내 16 식구야, 16 식구.
그리고 누나네도 이제 좀 사업이 어려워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직업정선에 이제 뛰어들게 된 거지.
그 몇 살 때부터?
17살에 이제 학교 그만두고 배운 것도 없고 하니까 이제 노점상을 시작을 했어. 저 용산 전자상가로 개발되기 전에 그가 시장이었거든.
예.
그래갖고 내가 거기서부터 이제 장돌뱅이 생활을 배우게 된 거지, 이제. 어른들 쫓아다니면서.
좋아하던 기계체조도 그만둔 채 어린 나이에 수레를 끌기 시작했는데요. 오직 식구들을 먹여 살려야 한다는 책임감으로 독하게 일에 매달렸고 몇 년 후엔 가게를 차릴 만큼 돈을 모을 수 있었죠.
이제 그때 노원역이 막 개발할 당시야. 이제 동네를 싹 조사를 하니까 노래하는 호프집이 없더라고.
네. 어.
노래하는 호프집이 없어가지고 남들이 그때 호프 한 잔에 900원 이렇게 받을 텐데 500cc가 우리는 1,500원을 받았어.
어.
대신에 노래를 무료로 하는 거야.
아.
완전히 그냥 뭐
오.
2, 3년을 고생해서 벌 돈을 불과 몇 개월 만에 버는 거지. 거기서.
어.
운이 있었나 봐.
뭔가 뭐 하면 이렇게 잘 되는 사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노원역 4호선 1번 출구 앞에다가 이제 초밥집하고 조개구이 전문점을 이제 만들었어.
음. 예. 예. 아, 진짜 이것저것 많이 하셨네요.
많이 했지. 그것도 대성황을 이루고, 이제 샤브샤브집도 하고, 그 모던 바라고, 바도 이제 몇 개 하고, 한 시기에 그 많은 가게를 운영을 다 한 거야.
와. 음.
예, 그 일대 장사하는 사람 중 자연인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아주 큰 돈을 벌었습니다. 그때 뭐 부러울 게 없었죠. 하지만
갑자기 목이 조금 안 좋더라고. 목이 안 좋아서 원래는 건강해갖고 병원에 안 가는 사람이거든.
예.
근데 우연찮게 병원을 한번 가가지고 이비인후과를 가서 검진을 받았는데 조금 안 좋은 것 같다고 큰 병원에 가보라는 거야.
음. 예.
그래갖고 이제 검사를 딱 받으니까 후두암으로 나오더라고. 조금 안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처음에는. 그래갖고 이제
아니, 이 청천벽력 같은 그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랬더니 일단은 제거 수술을 일단 하고 상황을 보자고 그러더라고. 그러고 이제 1차 수술을 이제 했지. 하고 수술 잘 됐다고 의사 선생님이 그랬는데 한 몇 달 딱 되니까 또 똑같이 그러는 거야. 그래서 또 갔더니 이게 전이가 돼가지고 이제 또 암 수술을 또 했지. 이 목 임파선에 또 전이가 된 거야.
임파선에.
아니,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이러는 것도 되게 많았는데 암에 이렇게 걸렸잖아요. 진짜. 아, 어떠셨어요? 그냥 너무 앞이 깜깜했을 것 같아요.
그지? 뭐 앞이 깜깜한 게 아니라 좀 억울하다고 그럴까?
세 번의 수술, 그리고 이어진 9주간의 방사선과 항암 치료. 암이 언제 또 재발될지 모르는 일이기에 그는 땀으로 일궈온 가게를 하나둘 정리하기 시작했죠. 그때 예상치 못한 희망이 찾아왔습니다.
내가 예전에 IMF 때에 그분이 어려웠었거든. 내가 이제 도움을 좀 줬는데 내 소식을 알고 있었던 거야. 모르는 전화가 와서 받아보니까 아이, 그 형님이 아유, 야 아우야, 뭐 이만저만 해가지고 어? 너 안 걸렸다고 내가 소식 들었다. 형님이 하신 말씀이 어떤 약으로도 안 되면 회복이라도 하고 죽어라. 그 양반 밑에 가가지고 이제 약초도 배우고 나를 산에 끌고 댕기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치료를 많이 도움을 줬고 굉장히 많이 좋아진 거야. 의사가 깜짝 놀라는 거야. 근데 산에 들어가서 기적이 일어난 거야. 그냥 너무 감사하고.
자연의 힘을 몸소 경험한 그가 산에서 살기로 한 건 너무나도 당연한 선택이었겠죠. 네, 그는 지금도 여전히 산이 가진 힘을 믿습니다. 이곳은 그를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하니까요.